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끝으로 우리가 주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부탁하며 권면합니다. 아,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할지를 아, 우리에게서 배운 대로 하고 있으니 더욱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무슨 지시를 여러분에게 드렸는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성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음행을 멀리하여야 합니다. 각 사람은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중함으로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같이 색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또 이런 일에 어, 탈선을 하거나 어, 자기 교를 해하거나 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에도 말하고 경고한 대로 어, 주님께서는 이런 모든 일을 이런 모든 일을 어, 징벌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어, 더러움에 빠져 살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어, 거룩함에 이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고를 저버리는 사람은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교우들에 대한 사랑을 두고서는 여러분에게 더 쓸 필요가 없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께로부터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가르침을 받아서 어, 온 마케도니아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들에게 어, 형제들에게 어, 이미 그렇게 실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린 여러분이 더욱더 그렇게 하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대로 조용하게 살기를 힘쓰고 자기 일에 전념하고 어, 자기 손으로 일을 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바깥 사람들을 대하여 어, 품위 있게 살아가야 하고 또 아무에게도 어, 신세를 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어, 형제자매 여러분, 어, 우리는 여러분이 잠든 사람의 문제를 모르고 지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 소망을 가지지 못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슬퍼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음, 우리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어, 잠든 사람들도 예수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 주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음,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이미 잠든 사람들보다 아, 이미 잠든 사람들보다 결코 앞서지 못할 것입니다. 아, 주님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실 것이니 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먼저 일어나고 어, 그 다음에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 위로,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서 어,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이리하여 우리가 어, 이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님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십시오.